저는 설악산에 있는 만해마을에 왔어요. 뭐 입장권 되는 건가? 북카페는 리조트 이용객, 리조트가 있나 보다. 아, 이게 리조트인가? 만해마을이라는 게 이런 건지 몰랐어요. 그냥, 어머, 평화의 시벽. 오, 올해의 건축상까지 받았다는데? 2003년 만해마을은 건축상을 수상했습니다. 아, 여기서 잘 수도 있나 보다. 박물관도 있고, 호텔도 있는, 고양이다. 근데, 2003년도면은, 엄청 오래된 거나, 20년? 20년 만에 이렇게 되는 건가? 아니, 그냥 이렇게 해놓은 거겠지? 근데 잘 알아볼 수가 없어요. 멋있긴 한데, 멋있게 멋있다. 여기도 한번 와볼만 한데요? 무슨 숙박업소. 오, 신기하다. 아, 예쁘다. 호텔. 아, 호텔도 있고. 뭐지? 아, 여기 카페. 잘 해놨네요. 안에 학교. 학교는 뭐지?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. 이 신광부 만해 박물관이다. 박물관 가야지.